지금 이제 팀 리빌딩 중인데 어제 트컴을 영입을 했어요. 500억 23 토티 노미니 6화로다가. 근데 제가 어제 새벽에 잠깐 깼는데 뭔가 막 핸드폰으로 뭔가 들어가 보고 싶은 거야, 피파를. 그래가지고 관심 선수 제가 해놓은 거 이런 거 보다가 또 매물이 딱 하나 있는 거 올라와 있길래 얘도 같이 사버렸습니다. 포지션이 겹쳐. 근데 이제 지금 우측 풀백이 두 명이잖아요. 뭐 둘 중 한 명은 나가야지. 이게 현실이야. 현실은 냉정하다고. 그래서 오늘 트컴 대 오리에 주전 경쟁을 시작하겠습니다. 따당. 같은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있을 수 없다. 둘 중 한 명만이 내 팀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Let's go. 자, 첫 번째 판의 선발 라인업은 트리피어입니다. 지금 트리피어가 나왔고, 가자. 그렇지. 이게 모드리치다. 해리 케인. 마지막에 이 모드리치 패스 마스터의 딩크 패스가 아주 그냥 죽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고, 와, 이걸 막아? 아, 트컴. 아, 오리에였으면 왠지 따라가가지고 몸으로 살짝 건드렸을 것 같긴 하거든. 속도가 빠르니까. 아. 근데 방금은 너무 뚫려가지고 할 말이 없었고, 일단 트컴의 크로스 한번 볼게요. 아, 이런다니까. 아, 이걸 못 버티네. 한번 버텼어야 되는데. 그렇지. 크로스 나쁘지 않았는데 까비. 뭐야? 트컴! 잠시만요. 이러면은 트리피어를 쓸 이유가 생기지. 와, 잠시만요. 트컴 쓰니까 확실히 공격 지역에서 이제 옵션이 하나 더 추가된 느낌? 트컴이 열어주고.
손흥민 비었다. 이걸 못 넣어버리는. 아! 아니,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아니, 트컴 한 골 넣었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일단 트컴이 출전했는데 1패. 자, 두 번째 경기 선발 라인업은 오리에입니다. 오리에.
Step 3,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t to be.
오리에 보이면서 오리에로? 어? 이게 바로 오리에. 오리에의 묵직한 크로스 어땠나요? 손흥민을 헤딩하게 만들어버려? 오리에의 탱크 같은 드리블, 탱크 같은 드리블. 진짜 빠르다니까 오리에가. 아, 나 까비? 그렇지. 오리에의 수비 후에 이어지는 역습. 치놀라. 아, 이거 판단이 살짝 아쉬웠다. 오리에 측면으로 가고 지놀라 주고 다시 오리에한테 줘. 오리에가 해리케인 주고 손흥민. 이걸 어떻게 막으려고. 나에게는 해리케인이 있는데. 오리에 돌파, 오리에 돌파, 오리에의 돌파. 아니, 오리에가 몸이 되니까 방금도 측면에서 상대 풀백을 아주 그냥 이겨버리잖아. 찢어 발겨버리잖아. 오리에는 사람을 찢어. 두 번째 경기 오리에가 선발 출전한 경기는 오리에의 캐리로 이겨버렸다. 자, 세 번째 출전 선수는 트리피어입니다. 오드리치, 로메로. 이거지. 이거야. <laughs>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그렇지, 지놀라 줘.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지놀라가 주는 척하면서 트리피어한테 줘버려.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그러면 트리피어가 이렇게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크로스 한번 올리려고 그랬는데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이것은 나의 수비 잘못이라고 할 수 있겠고, 트리피어의 수비 한번 보자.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Got issues in my head, I can't bed, but you keep me on red.
아, 내가 억까 당할 것 같더라 이번 판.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측면에 베르치체 올라가고 베르치체가 주는 척 하면서 페리치 주고 페리치가 손흥민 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넣어버려. 트리피어 드디어 첫 승 거두나요? 트리피어 다시 공격 가자. 페리시 보고 올려. 아, 이거는 페리시의 잘못이겠죠? 트리피어 잘 올린 것 같은데.
Regret everything that you did, that you said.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hat you're doing, and my heart's black and blue from the bruising.
옵사이드 아니야? 아니 이거
I feel like when I'm with you I'm losing. I feel like you think that this amusing, sitting there
뭔가 씌웠나봐. 트리피어가 나오면 이기지를 못해. 다시 오리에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오리에 돌파. 아니 오리에 무슨 나올 때마다 크로스로 어시스트를 해버리네. 그렇지. 오리에가 눈치가 빨라. 수비를 잘하잖아. 아, 오리에 너무 아쉬웠고. 오리에! 오리 이거 넣었으면 레전드인데. 그렇지, 오리에 수비 좋았고. 연장전. 이걸 어떻게 막지? 역시 쿠르투아인가? 오리! 이 새끼 뭐야? 왜 자꾸 골대를 맞추는 거야, 오리에. 천천히 가자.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오리에! <laughs> 오리에! 뭐야 이 오리에 드리블. 아니 얘가 달리면 진짜 무섭다니까요. 이게 건장 체형이라 무서워가지고 애들이 못 빼서. 아니 이거 이상하다니까. 트리피어만 나오면 게임을 못 이겨요. 뭐 병에 걸렸나봐. 거참 신기한 일이로세. 뭐에 씌인 걸까?